29뒤면은 중간에 중간 안 그래도
아, 또 센스 있게 나는 또 따뜻한 거 해줬네.
고생했어, 오는 동안. 아.
그래도 음식 냄새는 나는데.
진짜 커간다. 인간의 성장을 보네.
아수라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.
내 자리 조명 진짜 잘 나와. 일로 와봐. 바꿔봐.
나만 아니만.
새우 오네가이시마스. 맛있어? 말해 뭐해.
진짜 배불러.
새우 하나 먹어. 위에 것만 먹어. 밥 말고.
여기도 이미 그렇게 했어.
어. 종일짠 하네?
너무 부드럽지?
거품 왜 이렇게 맛있냐?
거품 미쳤어, 여기.
진짜 맛있다.
아, 근데 아까랑 또 맛이 다르지?
부들부들. 좀 다르지? 어.
음, 음.
이거 훨씬 맛있어, 여기가. 일부러 머리도 저렇게 한 거지.
이제부터 전문적이야.
꽃제비다, 꽃제비. 꽃제비 뭔지 알아?
어, 그게 꽃집이야?
닭꼬치를 먹기 전에 이걸로 입을
이거 아쉬운데.
그러니까.
베리기 싫은데 이거는?
미안해, 나 다른 거 상상했다.
어떤가?
그냥 이름이 치즈 감자 떡이라고 돼 있어서 뭔가 더 맛있는 걸 상상했어.
아. 아, 진짜 막 수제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.
왜냐면 그 까망베르 치즈 맛있잖아, 거기 가면.
그래, 그래. 나도 그거 생각했어, 언니.
꼬치집 가면.
맞아.
아, 그런 거.
미안합니다.
언니 가슴살 좋아하잖아.
아, 나 좋아하지.
어때, 염통?
맛있어?
음.
너무 맛있다.
진짜로?
진짜로? 나 한번 먹어볼래.
고추 같은 맛이야?
어, 고추 같은데 안에 끈적끈적한 게 있어. 낫또처럼.
아, 그래?
먹어봐. 그 식감이 있어.
낫또는 사나 스타일인데?
그러게.
식감이 안에 있어.
나 이것도 처음에는 우리가 너무 햇빛이 뜨거워서 내가 그거를 됐어?
<laughs>
한 입 먹어봐 줄래?
너무 맛있어?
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어?
어, 레몬 진짜 레몬 많이 넣어주신 것 같아, 확실히. 레몬 맛 진짜 많이 나지 않아?
아, 이거 술맛 안 난다.
아우, 잔 너무 차가워.
잔 너무 차갑지?
어, 감기 걸린다.
좀 멈추는 법이지 않나?
언니, 이렇게 하고 숨 참으면 돼.
숨 참으면.
이렇게 하고.
아, 그래?
아니, 이렇게 하고 물을 먹는 건가?
아, 그래? 아, 맞아.
문제가 알려주네, 나 숨 참는 걸로 알아.
물을 먹는 거였는데. 아니, 나 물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?
깜짝 놀래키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 깜짝 놀래킬 수 있겠냐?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지. 내 이렇게 해서.
머릿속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갑자기.
백백.
아.
어.
お騒がせしてすいません。
야, 예.
あ、韓国語上手ですね。
아, 아니에요.
아니에요? すごい。あー、あー、本当ですか。 <laughs> さよなら。 <laughs> 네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나
진짜 한국어 능력자야, 진짜.
일했는데 약간 계산해줄 때, 아, 계산해주는 직원 아닌가? 그럴 수도 있죠. 한국인들 막 계산 많이 해봐가지고.
아, 그럴 수 있지.
어,
그 정도만 딱 할 수 있는.
응, 응.
그러니까, 딱
근데 진짜 한국어 능력자야, 진짜.
어.
개소름 돋네, 나.
소름 돋았어, 지금.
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돼.
말 조심해야 돼, 진짜.
아.
닮았어, 안 닮았어?
봤어. 닮았어.
봤어?
봤어. 되게 제대로 봤어. 제대로 봤어.
아, 쟤 봐 닮았지?
닮았어?
<laughs>
그 포인트 포인트가
아니,
어,
어,
닮았어.
닮았어.
보조개?
어, 어.
아, 피부색은 <laughs> 눈은 아닌데 요거랑 요게 닮았어.
눈은 아니야. 맞아.
피부색이랑. 맞아.
근데 태연이는 진짜 우리 함께 하네.
어, 함께 있다. 가세요. 조심하세요.
어, 나 종우.
무서워.
종우 크구만.
여기 부산 아니다. 여기 부산 아니다.
여기서 아니다. 여기서 아니다. 일어나 놀러 가야지.
벌써 준비 다 했어? 어, 이렇게 빨리 했어.
룸메이트 잘 만났다, 언니들.
룸메 잘 만난 것 같아. 미치겠네.
어, 미치겠네.
어, 씨, 룸메 잘 만나.
늦잠 자는 자들은 모르는 이 여유.
그러니까.
까지 잠 버릇이 있구나.
6시에 깼어, 6시에. 그때 카톡 보고 언니가 내 두 다리를 나한테 올리는 거야. 그럼 잠 깨는 거 알지?
그래. 한 다리 더
어, 두 다리 올려서
우리 집 엄청 잤거든.
어, 어,
제주에서 자던 버릇이.
어, 아주 편안했나 봐, 내 집처럼.
형도 너무
어. 그래서 내가 언니 깨라고 이렇게 끝으로 살짝 움직이니까 다리 <laughs> 걷어가지고 치더라고.
안 돼, 안 돼.
쟤 왜 저럴까?
아이씨, 써야지.
할아버지 약간 사막여우 같은데 사막여우.
야,
<laughs> 사막여우상이야 지금.
야, 오줌 쌀 것 같아. 아, 한 명씩, 한 명씩 할 수 있네.
아, 좋네.
코를 높여. 아, 더 높이면 안 돼, 언니.
어,
어, 언니 이 사진 너무 예쁘다.
어,
아니, 그냥 안 하고 싶은데, 그지?
안 하고 싶은데.
약간 중국 틱톡에 나오는 여자 같지 않아?
어,
그치?
안 하고 싶어.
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어.
하지 말까 그러면? 하지 마, 하지 마.
아니, 지금 너무 돼가지고 내 손이 삐꾸된 거 봤어?
침대 밖으로 안 나가.
아.
나도 수전증 있어. 짠.
나 아까 그거랑 나 와규 통통한 거. 그게 맛있어.
어.
잠깐만 얼음 달라고 해. 200m 있는 게 4.7이야. 122개인데.
와, 가자. 결정했어. 4.5 이상은 믿고 간다.
탕, 탕, 후루루루루. 너무 예쁘게 나온다. 색감 봐.
그러니까.
어, 미쳤어. シンシンのやつラーメン食べる。
없을 테니까 있으면 그냥 사래.
하나, 둘, 셋.
어, 철수할 수 있어. 뭐가 다른데?
가셔가지고.
아. 우와. せーの、いただきます。
여기 레몬을 갈았어. 너무 크잖아.
아, 우리 먹는 거야? 아, 이거 다 먹는 거야?
美味しいですか？
고마워. 가람이 숙소 갈래? <laughs> 잠은 제주도에서 자야지. <laughs>
맞아. 항상 그거 공주님.
그거.
他是你哥哥吗?
진시황제 그 시대 아니야?
드소.
오이를 샀어?
어. 아니 신라면 누가 샀어?
세진 언니가.
세진이.
나도 이거 보자마자
저 뭐, 어떻게 먹으려고 언니?
부셔 먹으려고?
뽀글이 뽀글이.
어.
음.
먼저 먹어보라니.
진짜 맛있어, 여러분. 도착하자마자 이거 먹는 스타일인데.
아, 나 또 그거 생각나. 유병재 생일 파티에 아이몽니 하면서 그게
음. <laughs>
김밥 잘 사재.
야, 이씨, 밥 안 먹었냐?
드셔. 드셔, 드셔. 아이고, 이제 1일 반개야.
아니다, 아니다.
왜? 봤어? 진짜 이렇게. 아, 여보 너무 열심히. 나 살짝 걱정되거든.
와, 이렇게 하면 이제 둘이서 전기를 동시에 쓸 수 있겠다.
아니, 다여섯 개가 불안하다고 한 개 하나는 괜찮아.
맞아. 나도 다이소에서 살 거야.
아, 포인트가 너무 달라. 어, 없네? 나도 언니 이렇게 나와. 어머머머. 너무 좋아.